인생을 살면서 행복이라는 말을 운운하면 참 너무나 어려워서 건드리기 어렵지만 단면으로 한쪽을 딱 찾아 들어가서 얘기할 수 있는 거 하나가 저는 주관적으로 일 속, 일에서 즐거움을 맛보는 사람. 그러니까 일을 해야만 해서 노예적으로 끌려다니면서 마무리 짓고 나머지에서 보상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일 자체에서 보상을 받는 사람. 이게 행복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 아이가 학교 가서 또는 학원을 가서 단어 몇 개 외워 못 외워 오늘 뭐 집에 못 가. 이게 즐거울 수 있는 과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부하는 맛을 즐기려면 공부 진행 과정에 맛이 있어. 어? 여러분이 약을 먹으면 먹어야 하는 것이니까 쓴 것도 먹죠. 삼키죠. 공부가 그런 약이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 공부하는 맛을 어떻게 하면 즐기게 할 것인가. 농부가, 목수가 일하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맛보려면 농기구, 목공구를 잘 다룰 수 있어야 하듯 이 농기구하고 목공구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일을 즐겁게 하는 사람을 옆에서 가만히 보면 놀라운 게 기구와 공구의 달인이에요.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인수분해를 하라. 그것도 나아가서 소인수분해를 하라. 이런 말이 나오면 소인수분해하는 방식을 외워가지고 적용을 해야 돼요. 그런데 말 자체를 이해한다면, 소인수분해의 소가 뭐라는 걸 이해한다면 접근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공부의 맛도 있고 공부의 즐거움도 생긴다는 거예요. 이 도구들을, 용어들을 무작정 외우게 되면 그 도구를 만져볼 수 있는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무작정 외우니까. 그리고 공식에 의해서 문제만 풀어야 해서 결과를 내야 되니까 결과를 내야 되게 되면 어떻게 돼버려요? 사람이 조급해지는 겁니다. 뭐 일을 막 즐겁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돼야지 계속 끝날 시간 쳐다보고 있는 사람하고 같이 있기도 싫죠. 과정에 흠뻑 몰입이 돼야 됩니다. 공부하는 사람도 그렇고 일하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래야 그 사람도 행복하고 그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도 행복해지고 그 결과물도 믿을 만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공부에 그렇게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이걸 과연 성적으로 몇 등을 해야 되고 몇 점을 받아야 되고 몇 개를 해야 되고 이 결과 어떤 측정치로 그걸 해낼 수가 있겠느냐? 아니다. 그러니까 뭐 결혼할 때 몇 평, 응? 유산이 얼마, 직업이 얼마, 직업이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지. 그 사람하고 함께 하는 것 자체에 신비한 끌림이 있거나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어떤 공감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행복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공부에서 그렇다.
이 기자가 참 어려운 글자입니다. 약자라는 게 이제 묶은다는 뜻도 되고 줄인다는 뜻도 된답니다. 실로 이렇게 낚시하는 데 쓰는 것처럼 묶어놓은 거라는 거예요. 실로 묶어서 약속을 한대요. 약속할 때 저게 약자거든요. 이 기자는 이미 기자입니다. 기존의 뭐 이런 말이죠. 어? 기결수, 그래서 재판이 끝난 사람을 기결수라고 해요. 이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기약분수라는 말은 이미 약분이 끝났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 말을 알려주는 선생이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애 때, 이게 교과서 그대로 제가 복사해 온 겁니다. 기약분수라는 말을 써버리고 뭐라고 해놨냐면은 일밖에 약수가 없는 분수라는 거야. 또 분수라는 말이 뭐냐 하면 분수가 이겁니다. 이거. 나, 나눈 숫자라는 뜻인데 이 분자가 나눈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어떤 아이가 전혀 이 어떤 관념이 없어가지고 분수하니까 물 나오는 것만 생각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얘는 전혀 이게 즐거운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게 돼버리는 거죠. 분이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약분이 되어져 있는 나누어지는 수. 그 나누어지는 수가 바로 이런 얘기죠. 이 사분의 삼이 무슨 소리야? 분수야 이게 아니고 더 중요한 게 요것의 의미입니다. 쪼갰다는 거야. 나누었다는 거야. 하나를 네 개로 나누었는데 하나를 네 개로 나눈 것들이 세 개 모인 거야. 이 얘기의 요 의미죠. 이걸 사분의 삼하고 읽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영어로도 엄청난 얘기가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말로는 반드시 사분의 삼이죠. 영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three fourths 한다든가 three over four 해서 위에서 아래로 읽어요. 아, 아래에서 위로 읽고. 그게 왜 그럴까? 사고방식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몇으로 나눴느냐를 생각하는 사람이 그게 먼저고, 쟤들은 그렇게 나누어진 것에서 나에게 영 배당이 된다든가 가까운 게 세 개라는 게 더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세 개부터 읽어. 이 사분의 삼의 의미를 그렇게 알아야 돼. 서양 영어권의 아이들은 어, 세 개가 내 건데 그게 하나 네 개씩으로 나눈 거야. 이런 뜻이죠. 우리는 이 세 개 내 건 나중에 얘기하는 거야. 나눈 것부터 먼저 얘기를 해. 그래서 사분을 할 때 분이라는 말이 무슨 의미냐? 그 중에 삼은 뭐고 사는 뭐냐? 이게 분모고 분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요런 말들의 의미를 알고, 아, 사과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본다 등등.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도구에 대한 이해도 생기고 재미도 생기는 거예요. 그 중에 이제 하나 가다 보니까 기약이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이미 약분이 된 분수라는 겁니다. 이 말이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교과서에 나와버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냐면 공부하는 데 쓰여지는 용어를 이해 못하면 공부가 어려워지고 재미가 없어진다 이 얘기입니다. 거기서 이제 한 발 더 들어가면 우리말, 우리말에 초등학생이건 중학생이건 고등학생이 말할 것 없이 우리말의 학문 용어의 근본은 어디에 있다? 한자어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자어를 이해 못하면 그만큼 공부가 어려워지고 멀어집니다. 이 얘기를 제가, 제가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한자어에 대한 이해도하고 이 학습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한자어 얘기하니까 엄마들이 거의 아이를 청심화산을 보내려고 생각하는 엄마들의 약 구십 퍼센트는 한자를 시켰었더라고요. 어떻게? 급수인정시험을 봤어. 사 급도 보고 삼 급도 보고 다. 근데 그 자격증 어디가 있는지 몰라. 그 열심히 해서 했어. 그리고 나서 이게 학문 용어에 대한 이해도는 전혀 하나도 안 가 있어. 그러니까 한자를 하는 목적이 급수인정시험 점수 따는 것으로 가, 가버린 거야. 그게 우리말의 뿌리를 찾아서 의미를 알고 거기서부터 한 단계 발전해서 용어가 되었을 때 그 용어가 이루어진 과정을 알므로 해서 그 분야의 논리를 헤쳐나가는 도구가 돼야 되는데 그게 되질 않고 형식적인 절차 이렇게 되고 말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귀한 시간을 제가 함께하는데 꼭 끝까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대학을 가건 말건 청심을 가건 말건 인간으로 언어 훈련을 받지 않을, 하지 않을 수는 없고, 한국에 태어나서 한국어라는 모국어를 가지고 공부를 해나간다고 한다면은 부모로서 자식에게 다른 유산 생각하지 마시고 한자를 뿌리 깊게 가르쳐라. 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